할렐루야. 매일 저녁 큐티 조용히 십자가 앞에로 함께 계시는 초동의 교우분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이제 곧 다가올 대림절 기간에 맞춰서 우리 초동교회는 말씀과 삶이라는 이 책자를 가지고 하루하루 영상과 또 이 교재를 통해서 매일매일 말씀을 통한 하나님과의 만남의 시간을 갖고자 합니다. 관심 있으시고 또 주변의 모든 분들에게 이야기를 나눠주셔서 함께 동참하기를 간절히 소망하고요. 구입은 교회에 오셔서 직접 구입이 가능하시고 또 직접 오셔서 수용하기 어려우신 분들은 교회로 연락을 주신다면 저희가 발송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관심을 가져주셔서 대림절 기간 매일매일 하나님과의 만남의 시간을 우리가 더 깊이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다 함께 묵상 기도로 매일 저녁 큐티 조용히 십자가 앞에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멘. 오늘 우리가 함께 묵상할 말씀은 요한계시록 일 장 이십 절 말씀입니다. 내가 본 것은 내 오른손에 일곱 별의 비밀과 또 일곱 금 촛대라. 일곱 별은 일곱 교회의 사자요, 일곱 촛대는 일곱 교회니라. 아멘. 요한계시록은 칠이라는 수를 무척 많이 씁니다. 총 오십사 번이나 쓰지요. 요한계시록은 칠의 변주곡이라고 불릴 만큼 계속 일곱을 반복합니다. 일곱 별, 일곱 촛대, 일곱 봉인, 일곱 나팔, 일곱 대접 등등 수없이 계속되지요. 무슨 뜻일까요? 요한계시록이 칠을 강조하는 것은 칠이라는 숫자를 부적처럼 쓰라는 뜻이 아닙니다. 요한은 칠이라는 숫자를 통해서 하나님의 완전하고도 변함없는 구원의 역사를 말하려 합니다. 본래 구약성서에서 칠은 창조의 완성을 뜻합니다.
하나님이 만물을 창조하시고 제칠 일에는 안식하셨지요. 또 칠 일은 하나님이 안식하셨듯이 사람도 안식하는 날입니다. 거룩한 날이기도 하지요. 요한계시록은 환난과 박해의 때에 기록되었습니다. 예루살렘이 파괴되고 성전도 사라지고 그리스도인들은 소아시아와 그리스와 로마에 이르기까지 뿔뿔이 흩어져 버렸습니다. 기원 후 구십 년경에 유대교는 로마와 타협하고 율법 학교를 세우고 회당을 중심으로 재건하고 있었지요. 그렇지만 그리스도인들은 유대인의 회당에서도 쫓겨나야 했습니다. 황제의 숭배를 거부하는 그리스도인들에게는 끔찍한 박해의 공포가 닥쳐왔습니다. 더욱 절망스러운 것은 그 박해가 언제 끝날지 모른다는 것입니다. 아니, 그 엄청난 환난이 도무지 끝나지 않을 것 같다는 것입니다. 이 두렵고 끝을 알 수 없는 끔찍한 고난은 어디서 오는 걸까요? 누가 이 거듭되는 환난의 역사를 주관하는 것일까요? 로마지요. 로마의 황제가 주관하는 것 아닙니까? 로마의 황제는 그리스도인에게 재앙을 내릴 수도 있고 시혜를 베풀 수도 있습니다. 옥에 가둘 수도 있고 풀어줄 수도 있지요. 사자의 아가리에 던질 수도 있고 기름진 식탁에 앉혀줄 수도 있습니다. 그렇다면 결국 황제가 모든 것을 결정한다면 황제에게 굴복해야 하지 않을까요? 최고신 주피터의 대리자라는 황제, 신의 아들이라는 황제를 숭배해야 하지 않을까요? 그러나 아닙니다. 이렇게 끊임없이 닥쳐오는 재앙과 환난, 박해도 하나님의 손 바깥에 있지 않습니다. 일찍이 하나님은 이집트 파라오에게도 그렇게 하셨습니다. 하나님은 파라오에게 열 재앙을 내리셨지요. 당신의 백성에게 열 계명을 주신 하나님은 파라오에게 열 재앙을 내리셨습니다. 심지어 재앙을 당하는 파라오가 그렇게 강팍해졌던 것도 하나님이 그렇게 하도록 하신 게 아닙니까? 끊임없이 계속되는 환난, 일곱 번에 일곱 번을 더하고도 멈추지 않는 박해도 저 로마의 황제가 하는 게 아니라 다만 하나님의 역사, 섭리 안에 있습니다. 너무나 고통스럽고 너무도 불안한 고난의 역사도 하나님의 역사 바깥에 있는 게 아닙니다. 그러므로 환난의 때는 절망의 때가 아닙니다. 인내의 때입니다. 칠은 바로 그 하나님이 주관하시는 역사를 나타내는 징표입니다. 칠은 도박이 아니라 섭리의 숫자입니다. 이 말씀의 묵상과 또 우리가 함께 하루 동안 묵상한 내용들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멘. 여러분들은 오늘의 이 말씀의 내용을 가지고 어떤 묵상과 또 깨닫는 은혜를 가지게 되셨나요? 오늘의 말씀에서조차 우리에게 이렇게 말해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코로나로 인한 여러 뿔뿔이 흩어지고 언제 회복의 때가 돌아올지, 언제 예전처럼 교회에 함께 모여 즐겁게 예배드리고 또 담소를 나누고 서로 교제하고 이러할 날들이 도대체 언제 올지 모르는 암흑과 같은 그 시기를 오늘 말씀처럼 저와 여러분들은 보내고 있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오늘의 말씀에서도 의도하고 또 우리들에게 말해주고 있는 하나님의 메시지는 이 역사도 오직 하나님의 섭리 안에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바라고 원한 것이 있다라면 비록 지금은 우리가 움츠려드는 것처럼 보일지라도 또 시대와 환경과 상황이 언제 해결될지 모르는 것처럼 이렇게 흘러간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역사 안에 이 모든 것이 있다라는 강한 믿음 안에 있다라면 이 시간을 결코 흑암의 시간이 아니라 인내의 시간이고 연단을 맞이하게 될 날을 소망하는 그러한 시간이 될 거라 믿습니다. 이 밤 이 말씀의 묵상의 내용을 가지고 다시 한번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잠자리 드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다 함께 주기도문으로 매일 저녁 큐티 조용히 십자가 앞에 대림절 묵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라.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